케이티 반격.
양 선수들의 매치에서는 미스매치 되는 상황은 없습니다.
네. 허훈 이번엔 속도를 올립니다. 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습니다.
네, 좋은 득점이에요.
일 위 현대모비스, 득점 이 위 케이티고요. 뭐 이에 걸맞는 경기 초반 득점 페이스가 아닌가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K
김영환과 기승호의 매치업. 자, 먼 지역 스크린 타고 들어갑니다. 허훈 쏩니다. 직접 야투 시도 파울입니다.
네, 파울이에요. 승부처에서 좀 패배했거든요.
예.
오늘 또 홈 경기고, 네, 그렇습니다. 그가 안정적인 그런 전력을 좀 가졌으면 한 전론 선수가 좀 우위에 있습니다.
네. 허훈 멀어지면서 fadeaway 바로 응수하죠. 찬물을 끼얹는 선수는 역시나 케이티의 허훈 선수입니다.
네.
양홍석이 다시 한번 허훈에게 건넸습니다. 자, 슛 페이크 건넵니다. 알렉산더 뜨고 올라갈 때 파울. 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좋은 활약 보여주고 있는 기승호 선수의 인터뷰 만나봤습니다. 타임아웃 이후에 허훈 선수가 전면에 나섭니다. 들어갑니다.
네.
방금 전 장면은 속공의 모든 것을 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서 나왔던 elbow jumper 허훈 선수 치면서 pass out. Shot clock 오 초, 사 초 handoff 이후 지금도 허훈이 해결을 해야 할 듯. 자, 건넸어요. 좋은 패스, 멋진 마침표입니다.
네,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강하게 질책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끝까지 지금 신장이 있기 때문에 숀론 선수한테 밀리지 않아요.
네. 자, 알렉산더의 스크린. 허훈 오른쪽 돌파합니다. 붙이면서 두 점 만들어냅니다. 허훈의 돌파 이후의 득점.
네.
서도 양팀의 외국인 선수들 경쟁은 심화되고 있고요. 석점은 거의 쏘지 않는 알렉산더. 허훈 선수에 건넸고요. 바로 벽 세웁니다. 허훈 쏩니다. 베이스라인 점퍼 떨어집니다.
네, 오늘은 선수들은 경기에만 멸-, 몰두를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케이티의 공격입니다. 허훈 top에 석점 노립니다.
네.
들어갑니다. 허훈의 석점퍼. 몸은 네 띄워줍니다.
미스매치예요.
자, 미스매치 상황 수비가 되고 있고요. 뚫어내는군요. 김민우.
네, 지금 외곽은 그렇게 시원하게 터지지는 않고 있어요. 네, 좀 더 시간이 걸, 걸릴 것 같고요.
예. 허훈 이현민과 일 대일이었습니다. 옆으로 붙이면서 허훈의 득점입니다.
네, 좋아요.
방금 전 취했습니다. 함지훈 선수가 벤치에 일어났고요. 허훈 돌파 이후에 stop jumper bank shot 떨어집니다.
네, 왼쪽에서의 저 스탑슛.
키의 턴오버가 나오면서 좋을 건 없는 현대모비스인데 전면에 나서고 있는 허훈 선수.
허훈 선수의 장기고 성공률이 매우 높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십구 득점째 뽑아내고 있는 허훈 선수입니다. 알렉산더와 함께 허훈 십구 득점까지 함께 만들고 있고요.
네, 굿수비예요.
자, 수비 성공 이후에 허훈 앞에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허훈의 득점. 오늘 어시스트는 세 개. 그러나 네,
네, 맞습니다. 선수의 집중력도 괜찮고 다양한 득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허훈 같은 패턴인데요. 이번에도 득점이에요.
네.
허훈을 제어할 수 없습니다.
상대
득점이 이십삼 득점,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로페스 턴오버가 나오는 건 좋지 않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네, 선수들이 자신감을 좀 가져야 됩니다.
확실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탑의 석점 김영환입니다.
네.
빅 샷 김영환.
역시 김영환 선수가 한방 해줍니다.
네. 허훈이 천천히 전진을 시도합니다. 이현민의 수비를 뚫고 엘보 지역 점퍼 정확합니다.
네.
왼쪽 돌파. 이번에 오른쪽 길 허훈 띄웁니다. 박준영에게 탑에서 열립니다.
찬스예요.
쏘지 않았어요. 양홍석 뺍니다. 삼 초 남겨놓고 사십오 도 쓰리 포인트!
네.
허훈의 석점포!
허훈 약속을 지키는 선수군요.
네.